자, 오늘
자, <clears throat> 어제 이어서요.
네,
오늘도
쓰리디 월드 갑니다.
그렇죠. 쓰리디 월드 갑니다.
먼저 A 누르시고,
어, 저희 마리오죠? 마리오.
Oh yeah, Mario time!
좋습니다.
Luigi, go
루이지.
네, 이건 소리 조금만 더 줄여주세요.
green!
자, 오늘은 특별히 저 하루 안에 다 못하고 내일 학교 가야 돼, 가, 가야 되니까 일단 여기 갈까요?
갑시다. 일단 십일 분이었죠?
딱 십 분이죠? 십, 십 분 아닙니까?
십일 분이었는데요? 자, 그럼 해볼까요?
갈게요. 콘도로 통화. 콘도로
타로네. 타로 확실히. 어, 이게 엉덩이 찍기로.
근데 여기, 아, 숨어있는 거 그러네.
어, 저기 위에.
어, 위에 그린 스타 있어요. 고양이 먹어야 된다. 고양이 가야 돼. 고양이 가야 돼. 고양이 나올 것 같아요, 우리. 고양이 먹어야죠. 자, 고양이 가야 돼요. 올라가, 기어 올라가야 돼. 기어 올라가야 돼. 어, 아우. 아, 못 봤어.
먹었다!
그렇죠. 올라가. 잘했어요. 자, 여기 고양이가 아마 점프한 다음에, 아, 안 돼.
올라가 보십시오.
고양이 앞차기로, 앞발치기로. 고양이가 정말 앞발치기도 있고 정말 좋아요. 기어 올라가 볼게요. 아, 여기 위에 뭐 있습니다. 들어갈까요?
들어가시죠.
아, 저거 하나 지금 먹고 있었네.
와우!
오, 점프하면서 마-, 최대한 많이 먹어야죠. 어, 최대한 많이.
아, 떨어졌어. 이거, 이거.
근데,
저요, 펜. 오, 안 돼!
아, 제가 없네. 안 돼.
빨리
조심하십시오.
오,
쇼, 쇼, 뭐가 하시고. 뭐야 이게?
거대 마리오 아니구나.
나 거대 마리오는 이거 다. 와! 와! 나 얼마나 재밌는데.
네. 오, 깨라, 깨라, 깨라. 깨라, 깨라, 깨라. 오, 걸렸다.
네, 여기는 금방이 에이. 스탬프. 어!
어, 또 점프로드.
스탬프다. 뭐야?
어, 얼마나 걸려가지고 점프.
어?
아,
와!
세 번째, 어, 퍼펙트 가능해요? 스탬프 얻으면 이미 얻었나요?
아, 스탬프 이미 얻었어요.
아, 시작부터 이거 퍼펙트가. 안 돼, 안 돼! 어, 뭐야? 어, 이거 은근히 어렵네, 이거. 아, 이게 은근, 아, 퍼펙트.
어, 저기, 저기, 저기.
와, 이거 퍼펙트였는데.
와.
바로 깃발, 바로, 바로 앞에서.
아,
아, 아니, 이 스타 두 개 다시 얻어야 돼요. 어디서 얻는 거죠, 저거?
저기 다 줘!
아, 안 돼! 오, 안 돼! 아, 뭐다, 이거.
다시 갑시다. 이번에는, 어? 여기 있겠다. 어, 뭐야, 이거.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아,
아, 진짜 몇 번째 하나까지
안 돼.
자, 여기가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은근히 어렵다, 이거. 아, 쓰리디 게임이라는 게 이렇게 어려워요. 어, 뭐야? 아, 이거 쓰리디다 보니까 이게.
나니?
아, 저 끝났어요. 우리 아무 일도 없다, 이제. 아, 월드 하나, 우리 레벨 하나 정도 클리어 못하는 건가요, 그럼? 아, 아니면 저쪽이죠. 저쪽 걸 가야 돼요. 스타, 스타, 스타.
오, 죽을 뻔했어.
갑시다. 어우, 다행이야. 다행이다.
자, 똥이 빼고 다 먹었죠.
아, 뭐야.
안 돼.
아, 근데 이럴 때는 침착, 침착하고.
무섭네.
침착. 어, 나 왔다.
점프 엄청 헷갈린다.
와!
아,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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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아, 조심해, 조심해. 기다려, 기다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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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어!
움직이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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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안 돼. 기다려, 기다려. 달려가! 야, 아유, 좀 더 있어야 되는데.
아, 그래도 깼다.
아,
깼다, 깼다. 아, 깼다.
와, 간신히 깼네요. 그래도 저렇게 낮은 깃발에서 하다니.
네. 아니, 그래도 침착하느라, 침착하는 데서 A를 누르시고.
자, 이거는 뭐 루이지가 왕이죠.
황제!
루이지 왕이에요.
와! 천팔백.
루이지 왕이에요.
실화입니까, 저게?
아마 이게 마지막 게임이 될 것 같은데 두 번째 스테이지로 가겠습니다.
어? 루이지, 어, 마리오가 없네요, 지금.
아, 말이 없다 이제.
아, 제가 알기로 여기 비밀의, 어, 그걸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비밀의 그거 시럽을 알고 있습니다. 뭐라 그러죠?
아, 미버스에 대한 얘기인가요? 지금은 미버스가 없어요.
이제는,
아, 안 됩니다. 안 돼요.
어, 마리오 생겼네? 오합이다.
오, 자,
오합이 좋네요. 위에는 뭐죠?
어디로 갈래요? 위랑, 위에는 쿠파가, 일단, 이거, 섀도우 마리오?
어?
아, 이건 아니다. 섀도우, 섀도우 같은 이건 뭐죠?
열다섯 개로 할 수 있대?
아, 지금 못 갑니다. 열, 열다섯 개.
열다섯 개인데 저희 스물일곱 개인데.
아, 줄까? 그럼 어떻게 하지? 할 거야? 아, 뭘까요?
여기는 이름이 뭐죠?
퍼프로드 픽스, 이거요.
어?
아, 여기. 자, 제가 하는 겁니다. 아, 터치를 하시면 올라갑니다.
터치펜을 준비하십시오.
아, 터치하면 터치하면. 이게, 이게 해본 거네, 많이. 터치하면서 올라가요.
전 이미 올라왔습니다.
이게 사실 캡틴 토드에도 이런 게 있습니다.
아닙니다. 아주 많이 어, 와, 와, 와. 어. 어, 이 그거. 마리오 짱
자, 이거요. 가자. 침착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올라가야죠. 이거죠. 자, 일단 왼쪽으로 가야죠.
아니, 해물배
아, 해봤면, 해보면. 해보면.
확실해졌고요. 어!
오, 잠깐만. 저로 가야 돼, 저로 가야 돼. 어떻게 가야 돼요, 저로? 어, 뭐야, 저거.
첫 번째.
어, 이제 살았을 건데, 이거. 안 돼!
예. 더블, 어?
자, 왔습니다.
자, 여기서 가야 되나? 어, 체크포인트.
자, 이거 왠지 마리오가 왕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이제 이김을 불어주십시오.
마리오가 왕 될 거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아니야, 왕 되기 위해서. 좋아, 왕 진짜 왕이 할 거야.
여기서 뭐,
그렇지, 입장 불어야죠.
와! <laughs> 아니, 이모 진짜! 아!
왕관 내놔, 왕관 내놔.
이거 진짜.
내가 왕이니까.
어, 위에 뭐가 있죠? 근데?
있어요? 아, 고양이랑 올라갔던데.
어, 근데. 잠깐만요. 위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고 있어요?
자, 갑니다. 일단 가보, 어, 저기 구름이 있네요.
자,
후, 주십시오.
할게요. 자, 갑시다.
네, 갑시다. 준비 하나, 둘, 셋!
뭐야? 나 건진 거야? 아, 왜 그랬어?
장난치기.
아, 참.
장난치기. 아, 후, 주십시오. 자, 자, 저쪽으로.
아, 참.
자, 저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우와. 완전 못생겼어. 아니. 와.
자, 이런 레벨이 있었군요.
네, 전에도 지난 일 달차 에서 했어요.
아, 못 먹었다. 아. 차, 우와.
두 번째!
베이비 스타까지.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다행히 두 번째였습니다. 여긴 어디죠? 거기 넘으면 되네. 아, 어, 여기 버섯이 있을 것 같은데. 와, 역시 버섯이 있었습니다. 근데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갑시다. 아, 기, 어, 이를 말씀드리네요. 자, 어, 갑시다.
자, 후.
후, 시, 둘, 아니! 자, 이거를, 자, 이제.
자,
어, 어, 아, 이런.
어! 아!
좀만 기다리지.
어! 아, 진짜.
야, 아우, 늦었다.
이백 점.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
약간 마리오죠? 아, 이제 스타 못 먹었다, 마지막 거.
아, 맞다, 맞다.
어, 어디 이 근처에 아마 이 근처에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어, 잠깐만요. 좋은 거 두 개 맞죠?
이제 몇 분 됐어, 니냐? 자, 오늘까지.
여기 제가 못 먹은 거 딱 하나만.
아니, 또 루이지! 말도 안 돼. 아, 이거 못 먹은 것만 먹을까요? 스타를?
못 먹은 거 먹어봅시다.
다시 먹을 수 있나요?
그거 뭐, 먹고 나면 저기까지만 깰까요? 딱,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저건 못 먹는 파이프 봅시다, 한번.
끝, 어쨌든 끝내야 돼요.
파이프 봅시다. 아니면 저기, 네?
You can also touch and blow on 아, 다른 데서도 이걸로 터치하거나 이끼를 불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왼쪽으로 해볼까요?
자, 여기까지 합시다.
아, 저기요. 하나 못 먹은 거 있어요. 자.
자, 오늘 여기까지.
아니, 저거 못 먹은 거 하나 다 못 먹은 거를.
자, 마지막입니다, 이게.
이거 하고 딱 한 개만 더 합시다. 더 할까요? 아니, 너무 많이 남.
아, 자꾸 왜, 자꾸 왜 그래요? 다 똑같은 얘기 하면 할 거는 하는 거죠?
제, 아, 저기는 안 해볼게요. 그냥 저는 그거 안 해볼게요. 저는 저거 안 해볼게요.
손을 못 잡고. 어, 죽어버렸네. 아, 죽은 게 아니라, 우와, 여기 스탬프를, 아, 우리 스탬프를 모았구나.
뭐야? 스탬프 스탬프
아, 스타, 세 번째 스타가 어디 있는데.
자, 일단 스탬프 찾았고요. 네.
올라가겠지?
아니, 반대로 갑시다.
스탬프 소중한 거죠.
어, 소중해야. 자, 이거 그냥 주시고, 자, 올라갑시다. 아, 저기요. 같이 가요. 아, 저기요.
아, 저거 다 먹었어요.
여기는 먹었고요.
다 먹었죠?
어? 아니? 아니?
올라가요. 올라가요.
아니!
자, 이제
이번에는 제가 아무래도, 아, 이번 나가는 제가 왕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면 혼자 올라가면서 혼자, 혼자 올라가고요.
아니, 아니,
아무래도 제가 왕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아, 좋아, 좋아. 자, 자, 가십시오. 진짜. 어, 여기는 아까 없는데요?
아, 괜찮아, 괜찮아. 얘기하지 마.
아, 못 넣었네, 이것도?
넣으면 되죠. 자, 세 번째 게 어디 있는지.
자, 난 잘 찾아볼게요. 잘 찾아볼게요.
어려운데?
이거
이 근처 뭐 우리 놓친 데가 있는, 있는 것 같아.
여기 위에, 여기, 여기 올라오십시오.
여기는,
여기 위에 올라오십시오. 거기에서 제가 점프를 하겠습니다. 어려운, 여기 너무 올라가.
그러니까, 이게 있는 거 맞아요, 여기?
아니요.
있을지도 모르고요. 있을지도 몰라요.
아유.
근데 이거 맞는 거 아니에요? 어, 밑에 뭐 있다! 밑에 뭐 있어?
아, 저기, 저기 보인다. 그 초록빛.
어, 밑에 뭐 있다.
보이네요. 아, 여기 있었네, 이게. 아, 여기 있었.
저, 아, 내가 먹어.
아, 자, 자, 자.
안 돼! 가지마!
아니. <laughs> 헉은. 왜? 다시 보십시오. 자, 거기 가면 영원히 돌아오지 마!
안 돼!
멀리 떠나서 영원히 돌아오지 마! 아, 뭡니까, 방금?
아, 아, 내가, 내가, 아, 아깝네요.
어? 완전 어, 이봐! 가네. 아유, 진짜. 아니! 나쁜 놈들 진짜. 아, 조심하십시오. 쇼, 쇼. 뭐야? 야, 잠깐만, 이거만. 자, 일단은 자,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자, 다음, 오케이. 아, 자, 지랄. 자, 아, 맞다, 맞다. 저기 아래.
내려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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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아깝다.
아, <laughs> 뭐야, 진짜.
안 돼! 아,
아, 저 이거 한 번만 더 합니다.
아, 아니에요.
마지막 한 할 수 있습니다.
아니에요. 오늘은 이제 비극, 오늘은 이제 비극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삼 분 만에 끝낼게요. 삼 분 만에, 삼 분 만에. 자, 한 판만 더 합니다.
지금 비극으로 끝난 거예요.
한 판만 더 합시다. 한 판만 더 합시다. 한 판만 더 합시다. 아이, 잠깐만, 잠깐만.
지금 거의 다 깼는데 이렇게 이기심 때문에.
어, 됐네요. 다시 다행히 두 개에서 시작됐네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저, 저거 하나만 먹으면 되네. 그러니까 스탬프, 아, 스탬프 못 먹었네요. 스탬프. 아, 그러니까 스탬프. 자, 잠깐만요. 일단 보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그게 그 두, 스탬프가 어디 있더라? 스탬프. 스탬프 어디 있었더라? 어, 스탬프가 어디 있더라?
어디서 먹었어요, 어제? 어,
아, 근데 어, 저기서 어떻게 된 거지?
여기서 땅콩에 떨어져 있는 건데, 맞죠?
어,
어,
어, 뭐야?
여기 바로 먹었죠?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이! 자, 이거 안 가도 됩니다.
어떻습니까?
아니, 진짜.
<laughs>
왜 조종 못하게 하는 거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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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가도 된다고 어! 아, 맞다. 저, 아, 예. 또 한번. <laughs> 이 자식이라.
안 돼!
아니. 자, 다 뭘까요? 아니. 자, 올라갑니다. 뭐야, 뭘까요? 진짜 인성질 하는 또, 아, 또 인성질 하는. 아, 왜 또 인성질을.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오늘 방송 너무 짧았다면 좀 더 할까요? 안, 안 됩니다.
아니요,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습니다.
아니, 도대체 얼마나 한 건지 한번 봅시다.
삼십 분 한 겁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요.
아니, 한번 봅시다. 봅시다.
이십이 분, 그죠?
네. 일단, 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요. 예.
자, 그러면 일단 점수를 확인해 봅시다.
마리오가 왕이죠?
아유, 진짜.
저장하는 거 보고요.
네. 루이지 바이러스로 끝낼까요?
아, 자꾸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빨리 양치하러 가십시오.
네, 일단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자, 니니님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하시고요. 네.
네, 자, 일단요. 잠깐만요. 아직 끄지 마시고.
자, 인사하시고요.
네.
아, 루이지 그만, 아니요. 지금 자꾸 말, 말 바꾸지 마요.
끕니다.
자꾸요.
네, 일단은, 잠깐만요. 일- 그러면, 일단, 네, 내일도, 그쵸. 내일 저녁에도 또, 여, 이, 여덟 시에 방송할까 생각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그건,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양치하러 가, 가시고요. 오늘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